오늘은 부천 역곡 상상시장의 떡갈비 맛집으로 유명한 상상떡갈비를 방문했습니다. 먼저 지하철역 쪽에서 오시면 더 가깝겠지만 저는 반대쪽 출입구에서 이제 방문을 했기 때문에 고객센터를 지나서 쭉 가시다 보면 우측에 점포가 위치해 있습니다. 일단 이 점포는 사장님께서 직접 손수 다 떡갈비를 직접 구우시고요. 한 20, 30분 정도 굽는데 시간이 소요된다고 해요. 가셨을 때 이제 떡갈비가 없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. 하루에 일정량 이상을 판매하면은 더 이상 판매를 하지 않는다고 하십니다. 개인적인 맛 평가로는 이제 떡갈비를 먹었을 때 그 육즙이 굉장히 탕 터지는 느낌이 입안에서 들고요. 익기와 굽기의 정도가 굉장히 적당한 편이고, 사장님께서 이제 특제 소스를 만드신 소스가 떡갈비랑 굉장히 잘 어울려서 굉장히 맛있습니다. 이상으로 1분 브이로그를 마치겠습니다.